전진건설로봇은 건설 현장에서 사용되는 특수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일반 건설사가 아닌 장비 제조사입니다. 대표 제품은 콘크리트 펌프카입니다. 콘크리트를 원하는 위치까지 안전하고 정확하게 공급하는 장비입니다. 고층 건물이나 대형 구조물에서는 사람이 직접 콘크리트를 옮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펌프카가 필수적입니다. 이 장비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유압, 제어, 안정성 기술이 결합된 고난도 장비입니다. 전진건설로봇은 이 장비를 자동화 고효율 방향으로 발전시켜 왔습니다. 건설 산업은 인력 부족 문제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화 장비의 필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전진건설로봇의 실적은 국내외 건설 경기, 인프라 투자, 해외 프로젝트 수주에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중동과 신흥국의 대형 인프라 프로젝트는 장비 수요를 자극합니다. 장비 판매 이후에도 부품 교체와 유지보수, 개조 수요가 이어집니다. 종합하면 전진건설로봇은 건설 현장의 자동화와 효율화를 책임지는 특수 건설 장비 핵심 기업입니다.